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희입니다. 자, 반가운 전우현 원장님 나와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씨에스 한방병원 전우현 원장입니다.
저번 방송에서 소개한 유방암 환자분의 케이스가 어, 꽤 많은 관심을 받았어요. 개인적으로 희망과 도전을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 많았습니다. 자, 앞으로도 종종 그런 긍정적인 치료 결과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면요, 암 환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어떤 주제인가요?
사실 암 치료를 하다 보면 같이 공유하고 싶은 케이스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환자분들에 따라서는 공개를 꺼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선별하는 것이 어려울 때가 있긴 합니다만 서로서로 격려하는 차원에서 힘이 되는 부분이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싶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네.
오늘은 암 수술 후 정말 필요한 치료, 즉 잔존암을 제거하기 위해 필수적인 치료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사실 암과의 싸움이 힘든 이유 중 하나가 지금 당장 한 고비를 넘겼다고 해서 끝나는 싸움이 아니기 때문이죠. 특별히 재발률이 높은 암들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라고 하더라도 그 대부분의 암들이 그 원인이 한두 가지로 콕 집어낼 수 없다 보니까 원인 제거가 불가능하죠. 또 여기에다 유전적인 소인을 겸한 경우라면 더 그러할 텐데요. 암 발병 소인을 그대로 함께 갖고 가야 하는 입장에서는 항상 재발의 걱정과 불안이 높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아무래도 암종을 딱 제거했다고 생각하는 수술 치료가 그나마 가장 안심할 만하겠죠.
예, 그 많은 암 환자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수술은 암 치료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선택입니다.
네.
수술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암 환자분들에게 희망적인 의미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수술요법마저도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흔히들 믿고 있는 수술만으로 암 치료가 끝나는 경우 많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대부분의 암 환자분들은 암 제거 수술이 성공적이고 또 수술 후에 영상검사에서 암세포가 보이지 않을 경우 자, 암과의 완전한 이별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 맞습니다. 그런데 전에 종양 미세 환경에 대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암세포가 만만한 녀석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실제로도 성공적인 수술의 결과로 잔존암이 없다고 말하는 의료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뭐 진단 영상에서는 보이진 않지만 암의 단계에 따라서 잔존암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요.
네.
이처럼 암세포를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힘들기에 항암 그리고 방사선 치료가 이어지게 되죠. 당연하게도 항암과 방사선 치료의 목표는 남아있는 잔존 암세포를 제거해서 전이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고요. 여기까지가 흔히 알려져 있는 표준 치료 과정입니다.
근데 이 단계에서 또 의문이 생기겠죠? 그럼 과연 항암과 방사선 치료를 하면 암에 대한 치료가 끝난 것일까? 항암제가 정말로 완벽하게 남아있는 잔존암 세포를 제거할 수 있을까? 부작용으로 인해서 항암과 방사선 치료를 중단해야 한다면 자, 그 다음 단계로 어떤 스텝을 밟아야 할까? 자, 이런 실제적인 난관에 대한 해답이 좀 뚜렷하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방금 원장님이 말씀하신 그런 중요한 질문들의 답을 찾기 위해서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는 거고요.
다양한 면역 치료에 대한 모색이 지금 이 순간에도 필요한 거겠죠. 저희 병원과 같은 이 차 암병원의 존재 이유 역시 잔존 암세포의 제거에 가장 탁월하고 검증받은, 그래서 암 치료율을 높이고 재발률을 억제할 수 있는 모범적인 면역치료 답안을 내놓기 위한 것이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모범 답안은 고주파 온열 치료와 고용량 비타민C 요법, 그리고 백두옹 약침입니다.
네, 고주파 온열 치료는 이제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치료잖아요. 고주파를 통해서 심부에 있는 암병소에 사십이에서 사십삼 도의 열을 발생시키고, 자, 이를 통해서 암세포의 혈류 유입을 차단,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해서 암세포를 직접 죽이는 작용을 하죠. 이미 많은 연구를 통해서 항암치료 효과를 증대시킨다는 것이 증명됐잖아요.
예, 맞습니다. 고용량 비타민C 요법도 역시 잔존암 제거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비타민C를 초고농도로 투여하게 되면 과산화수소, 에이치 투 오 투죠.
음.
이게 생성되는데요. 사실 과산화수소는 인체에 안 좋은 성분입니다.
네네.
따라서 건강한 세포라면 변환 효소가 작용을 해가지고 바로 물과 산소로 환원되고 제거되는데요. 하지만 암세포에는 이 변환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고용량의 비타민C 투입으로 생성된 과산화수소가 알오에스, 즉 활성산소로 변화하고, 이 활성산소를 통해서 암세포의 디엔에이, 단백질, 세포막 등이 파괴되는, 즉 항암 효과를 기대하게 되는 거죠.
음. 여기서 한 가지요. 자, 비타민C 효과 있다 없다.
음, 예, 예.
아직도 이 논란에 혼란스러우시다면, 자, 얼마 전 소개해드린 이 영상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음,
이런 논란이 생긴 이유는 개인별로 편차가 큰 고용량 비타민C 요법의 효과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를 미리 판단할 수 있는 검사를 그때 소개해드렸는데 바로 에스피씨 투 검사입니다. 에스피씨 투 검사는 비타민C의 세포 내 이동에 관여하는 수송체의 발현량을 측정하는 검사인데요. 자, 이를 통해 비타민C의 흡수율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 검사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온 분이라면 고용량 비타민C 요법이 아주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효과적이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백두옹 약침도 설명해 주실까요?
예, 예, 기억나시죠? 백두옹 약침은 할미꽃 뿌리에서 추출해서 정제한 성분, 이것으로 만든 약침이죠.
음.
강력한 항종양 효과와 함께 신생혈관 억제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염증을 가라앉히고 면역을 정상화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효과를 통해서 항암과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도 줄여주고 잔존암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면역 치료들은 수술 후에 항암과 방사선 치료 후에도 끈질기게 남아있을 수 있는 잔존암, 여기에 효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환자분들은 그 수술보다 항암과 방사선 치료가 훨씬 더 힘들다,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충분히 공감이 가고요. 이때 지금 설명드린 고주파 온열 치료, 고용량 비타민C 요법, 백두옹 약침 등을 함께 시행한다면 부작용도 줄여주면서 또 효과적으로 잔존암을 제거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암의 전이와 재발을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는 것을 환자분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방금 원장님 말씀대로 그 부분을 직접 케이스를 통해서 안내해 주시면 더 쏙쏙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잊지 마시고요. 빠른 시간 내에 부탁드리고요. 자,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